상관없이 여행의 트렌드가 된 것이 있으니 바로 캠핑! 그런데 이 캠핑 두 글자만 붙으면 뭐든 비싸진다고요?
중고 캠핑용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캠핑 매장입니다.
캠핑용품 비싸다는 편견은 이제 그만! 새 것처럼 관리 잘 된 중고 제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데요.
아, 얘가 더 많이 나가요?
이게 훨씬 더 예뻐요. 실제 펴놓으면.
테이블도 샀고 체어도 샀고 많이 샀었거든요. 예, 저희 만족해요.
아무래도 새 거보다는 가격적으로 예, 조금 편하게 구매할 수 있고.
중고 캠핑용품 구입뿐 아니라 되팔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
잠시만요.
받으려고요.
네, 주십시오. 안 쓰시는 제품을 저희 매장에 갖고 오셔가지고 판매도 하시고, 저희는 이제 그 제품들을 다시 손봐가지고 어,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든 다음에 필요한 고객한테 다시 판매를 하는 거죠.
그렇다면 중고 텐트의 매입가는?
이렇게 정리해 놓습니다.
얼마 예상하시고 계세요? 아, 한 십오만 원 정도?
고가의 용품 텐트, 좋은 가격을 받고 팔기 위해선 부속품 손상 여부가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는데요.
이런 폴대 보시면 땅에 닿는 부분이에요. 근데 실제 닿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보시면 어, 거의 깨끗하게 관리를 하셔가지고 이 정도 텐트 같은 경우면 저희 쪽에서 정말 A급 중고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기존 중고 시세와 더불어서 저희 매장에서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은 저희 금액이 십팔만 원까지 쳐드릴 수 있습니다.
십팔만 원이요? 어, 좋은데요. 저 십오만 원 예상했었는데, 어, 고맙습니다. 십팔만 원.
돈 벌었으니 이제 돈 쓰러 가야죠. 캠핑 마니아 레이더망에 딱 걸린 건 캠핑용 간이 침대. 이 제품 역시 중고 제품인데 과연 얼마나 저렴할까요?
딱 맞네요.
어, 좋은데요.
그 금액은 십이만 원대인데 저희가 중고로 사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새 제품 대비 삼십 퍼센트의 할인된 가격!
텐트가 저희가 십팔만 원으로 매입을 하고요.
네.
사만 오천 원을 빼면 십삼만 오천 원을 저희가 이제 되돌려 드려야 되거든요. 알겠습니다.
오, <laughs> 그 텐트 지금 어차피 안 쓰는 거 지금 뭐 남 줄까 말까 하다가 한번 와봤는데, 어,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겼습니다.
중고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은 텐트고요. 아무래도 텐트가 신품과 중고의 가격 격차가 크다 보니까 어, 텐트를 가장 많이 구매하시고, 그 다음에는 테이블과 체어류, 어, 의자와 이제 테이블을 가장 많이.
KBS.